정신이 번쩍 드는 이야기. 챕터 일. 좁은 문.
여러분, 다음 성구를 자세히 보세요. 제자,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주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주님 말씀 해석.
천국을 가려면 끝까지 죄와 싸워 이겨야 하고 회개를 죽도록 열심히 해야 하며 선행 역시 열심히 해서 자신을 거룩하고 깨끗이 단장해야 한다.
해석이 어디서 많이 본 내용이죠? 분명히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기는 겁나게 힘든 것이니까 천국 가려면 열심히 노력하라고 말이죠. 그래서 위 성구는 다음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성구죠.
당신의 핏값으로는 부족합니다. 저희 회개와 거룩한 행실로 나머지 잔금을 지불해야 구원이 완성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제 여러분의 정신이 번쩍 드는 질문을 하겠습니다. 위에 주님 말씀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하신 말씀인가요? 부활하신 후에 하신 말씀인가요? 정신이 번쩍 들죠?
너의 모든 죗값을 내가 모두 갚았도다.
사탄이 여러분이 깨달을까봐 두려워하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공생애 때 하신 저 말씀은 죽어라고 노력하면 천국을 갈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죽어라고 노력해도 천국을 가지 못하는 모두를 살리기 위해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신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제 알겠니? 그래서 내가 온 거야. 좁은 문을 활짝 열어 천국을 원하는 모두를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하기 위해서. 너의 모든 죗값을 내가 모두 갚았도다.
공생애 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십자가 부활 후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계시록 삼 장 팔 절.
열린 문의 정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챕터 이. 열린 문.
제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는 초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율법 시대의 성구와 주님께서 공생애 때 하신 말씀을 인용하며 다음 주장을 하는 모든 자들이 싹 다 거듭난 적 없는 지옥행 가라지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맞다. 하지만 잘못 살면 구원은 취소된다. 잘못 살면 구원은 소멸된다. 잘못 살면 구원에서 탈락된다. 그러니 열심히 거룩을 추구하고 죄를 짓지 말아야 천국을 갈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님께서 공생애 때 하신 말씀은 열심히 율법을 지켜야 천국을 간다는 뜻이 아니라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야만 하는 이유를 설명하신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제 알겠니? 그래서 내가 온 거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제 알겠니? 그래서 내가 온 거야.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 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제 알겠니? 그래서 내가 온 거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제 알겠니? 그래서 내가 온 거야.
일곱 교회 중 유일하게 빌라델비아 교회만이 칭찬을 받으며 천국에 입성할 약속을 받았습니다. 다음 성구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계시록 삼 장 팔 절.
위 성구 중 다음의 문장을 자세히 보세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것이 열린 문을 통과하여 천국에 입성할 자격 조건입니다. 위 말씀에는 깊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집중 부탁드립니다. 내 말을 지키며 원문의 뜻 순종하다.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원문의 뜻 거절하다. 원문의 뜻대로 다시 문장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며 내 이름을 거절하지 아니하였도다. 주님의 이름이 무슨 뜻인가요?
예수와 구원. 문장 속에 주님의 이름 그대로 번역해서 넣겠습니다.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며 내 구원을 거절하지 아니하였도다. 위 말씀 속 내 말에 해당하는 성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해석. 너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나를 의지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며 내 구원을 거절하지 아니하였도다. 깨달으신 분, 열린 문을 통과하여 천국에 입성하는 빌라델비아 교회의 정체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라는 진리에 순종한 자들입니다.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며 내 구원을 거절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번에는 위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주님의 구원을 거절하여 뒤에 남게 되는 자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핏값으로는 부족합니다. 저희 회개와 거룩한 행실로 나머지 잔금을 지불해야 구원이 완성됩니다. 어디 가세요?
너는 내 것이 되길 원치 않는구나.
주님의 보혈로는 부족하다며 주님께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신 것을 부정하는 이 자들의 정체가 바로 서머나 교회이며 미련한 처녀들입니다. 뒤에 남아 죽음으로 열매 맺고 휴거되는 서머나 성도가 됨. 베냐민, 보혈로 덜 덮인 성도들. 이 사람들이 주님께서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활짝 열어주신 구원의 문을 다시 닫아 좁은 문으로 만들어 모두가 못 들어가게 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뒤에 남게 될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이제 모두가 분명히 깨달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하고 회개를 열심히 해야 하며 거룩하고 선한 행실을 하려 노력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께 칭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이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저 사람들이 이 행위를 구원받기 위해 노력한다는 이야기는 이들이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구원받은 자도 아닌 지옥행 가라지라는 증거이며 이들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이 노력의 끝은 백 퍼센트 지옥입니다. 예외는 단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어떤 사유가 되었건 구원받기 위해 행위로 노력하는 모두가 지옥행입니다.
너의 모든 죗값을 내가 모두 갚았도다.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당신을 위해 대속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감사하며 의지하는 것 외에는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당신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당신을 천국으로 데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는 구원받기 부족하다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은 천국은 원하되 주님의 보혈로 거듭난 적이 없는 지옥행 가라지들이며, 저는 이 사람들이 남겨지는 이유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보내진 사람입니다.
교회가 순산한 첫 열매. 빌라델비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르기까지 포도주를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육 절, 십팔 절.
전 세계 모두를 싹 쓸어버리는 인류 역사 마지막 심판의 시간이 곧 시작될 것입니다. 평생을 가짜 복음에 속아 살아서 진짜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는 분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믿기를 거부한 불신자들, 이 모두가 조만간 싹 다 죽어서 영원한 지옥 불못이 확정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나요? 곧 세상에 도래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당신이 대환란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을 하나님 백성의 길로 인도한 복음의 비밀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당신은 바로 오늘 이 시리즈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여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 천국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당신 자신이 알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비밀 파트 일. 복음의 비밀 파트 이. 복음의 비밀 파트 삼. 복음의 비밀 최종 완성본. 정신이 번쩍 드는 이야기. The End.